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05년부터 2019년까지 15년간 홈스쿨을 세 아이를 데리고 홈스쿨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본 홈스쿨 맘입니다. 제가 막내 아이가 이번에 고1이 되었는데 아이의 수능 준비를 위해서 수능 수학을 좀 돕기 위해서 제가 수능 수학에 도전을 하게 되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저희 가정에서 했던 수학 공부와 또 제가 수능 수학을 도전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하게 되는 일들을 통해서 홈스쿨 가정에게 혹시 좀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홈스쿨을 할 때 어린 막내를 데리고 유아과정에서 수학을 어떻게 진행했냐면 생활 속에서 숫자 개념을 익히기를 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를 세가면서 올라가고 또 1, 2, 3, 4 이러면서 또 내려오고, 그래서 서수와 기수를 번갈아 가면서 숫자를 세고, 또 저녁을 먹을 때 상을 차릴 때 아이에게 젓가락을 놓으라고 그러면서 젓가락을 하나, 둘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젓가락을 놓는다든지, 아니면 그릇에다가 콩이나 뭐 시리얼 이런 것들을 담아놓고 그거를 이쪽 그릇에다 이렇게 옮겨가면서 아이가 하나, 둘 이렇게 숫자를 세고 또 시리얼 같은 것도 이렇게 먹으면서 더해지고 빼지고 이러는 개념도 좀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놀이를 통해서 유아 때는 주로 이제 놀이를 통한 수학 경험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오르다 교구를 가지고 저는 진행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아이와 함께 수와 연산, 그러니까 이 숫자 더 어떤 숫자가 큰 숫자인지 작은 숫자인지, 그 다음에 그 1, 2, 3, 4, 그다음 약간의 더하기 빼기 이런 거 정도까지 할 수 있었고, 색깔, 그다음에 도형, 또 분수 개념도 여기에서 배웠고, 확률과 통계 이런 것들도 이거 게임을 통해서 간단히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교놀이 잘 아시죠? 칠교놀이를 가지고 많이 놀았는데, 이런 걸 가지고 많이 놀았는데, 네, 이렇게 이미 도형 도안이 나와 있는 것에 아이가 이제 갖다 놓는 것도 하고 마음껏 자기가 만들고 싶은 모양도 창의롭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했고, 그 외에 이제 이 가배놀이를 가지고 많이 놀았는데요. 이 가배놀이는 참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배놀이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 설명서도 다 있었기 때문에 그거 거기 나와 있는 것대로 보면서 이렇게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도서관에 가서 수학 동화책을 많이 빌려다가 전집으로 많이 읽혔습니다. 그리고 아이와 함께 수학 동화책을 읽고 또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했고, 그다음 주산을 좀 이렇게 큰 주산을 사서 아이가 이 작은 주산보다는 작은 주산에 비해서 되게 크죠. 이렇게 큰 주산을 가지고 아이가 이렇게 숫자를 놓다 보면은 더 재밌게 진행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숫자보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 폭이 크니까 아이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등과정에서는 스토리텔링 수학을 진행했습니다. 안재찬 박사님 강의를 제가 우연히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요. 안재찬 박사님이 만드신 수학동창생이라는 교재를 사용했는데, 안재찬 박사님은 미국에서 이미 많은 수학 교재도 쓰시고 미국 대학의 수학 교수님으로도 재직 중이시고, 또 우리나라 수학 교육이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걸 주장하시면서 수학의 교육의 본질은 자연의 체득과 인간 사회에 대한 온전한 이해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주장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교구와 교재를 쓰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쓰신 대표적인 교재로는 명품 수학, 수학 거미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한 수학 동창생도 아주 또 유명한 교재입니다. 수학 동창생은 이런 식으로 낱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교재가 한 권 있고 문제집이 한 권 있고 이렇게 해서 한 학년당 초등학교 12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문제집이 영재교육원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좀 어렵지만 재미있으면서 되게 창의적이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고, 또 영어 교재도 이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CD도 이 안에 있었고요. 그래서 모르면 CD 설명을 들으면 됐고, 여기 부모님 가이드북도 있어서 제가 많이 도움을 받으면서 아이와 함께 이걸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 외에 또 이제 연산, 초등학교 과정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연산인데, 연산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기적의 계산법, 길벗 출판사에서 나온 기적의 계산법이라는 책을 사용했고, 천재교육에서 좀 더 창의적인 수학을 좀, 제가 수학을 공부를 가르칠 때는 좀 더 재미있게 아이가 수학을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관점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창의력 해법 수학과 사고력 해법 수학 이런 천재교육에서 나온 것들을 계속 사서 이 문제집도 같이 아이와 함께 풀어봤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도 역시 오르다 게임을 계속 했고, 홈스쿨 하다가 쉬는 시간 하면 아빠랑 같이 아이가 오르다 게임하는 걸 아주 즐거워했었습니다. 그리고 수학, 초등학교 때는 이제 수학 만화책 많이 읽었고요. 그다음에 일상 속에서의 수학 이야기를 제가 한번 아이와 함께 경험해보고 또 아이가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수학을 좀 더 쉽고 재밌게 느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기사나 신문 기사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또 책을 찾아서 뭐 또 유튜브나 또 여러 가지 강의 이런 것들 찾아서 아이하고 같이 막 나누고 그랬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등 과정에는 저는 개념 원리라는 교재를 사용했는데요. 아이한테 EBS 강의를 듣고 문제를 풀게 했고, 또 이 문제를 풀다가 틀린 문제는 제가 이제 인지수학이라는 것을 배웠는데, 인지수학 은 송종훈 교수님이라고 온리원 스쿨에서, 온리원 그룹에서 만드신 건데, 이 인지수학 방법으로 아이가 개념 원리를 하다가 틀린 문제를 좀 더 잘 정리하는 방법을 썼습니다. 안재찬 박사님이 수학 공부를 할 때 꼭 아이와 함께 매일매일 이거를 왜 수학 공부를 하는지, 수학 공부의 목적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꼭 다 이걸 짚어주고 가라고 그러셔서 항상 수학 공부 전에 아이와 함께 이거를 아이에게 물어보고 아이랑 같이 읽어보기도 하고, 아이보럼 얘기하라고 그러고, 이제 나중에 아이는 이걸 다 외워서 나중에 얘기했는데, 자연의 신비한 숫자들의 배열을 아는 힘이 수학 공부입니다. 자연 속에 이미 다 녹아져 있는 수학의 비밀들을 우리가 캐내는 거죠. 수학에서 우리가 다루어야 될 다룰 수 있는 대상이 되려면 먼저 대상을 그림으로 나타내야 되고, 그림을 그렸으면 이번에는 그림마다 숫자나 문자를 붙여야 됩니다. 숫자들을 통해 규칙성을 찾고 문자를 통해서 관계식을 만들면 예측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예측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바로 수학 공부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수학을 하는 이유는, 즉 예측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이제 고등 과정에서 배우는 함수라든지 또 확률, 통계 뭐 이런 것들이 여기 해당되겠죠. 그래서 결국 저희가 유아나 초등 단계, 중등 단계에서 열심히 연산을 하고 공부한 다음에 결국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에서 나오는 그 어려운 수학들을 이제 배우는데 그런 것이 다 이거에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지 수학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이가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ThinkWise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아이가 문제 틀린 거를 여기다가 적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로 적는 거죠. 그리고 문제 풀이 과정을 문제를 조금 더 자세하게 파악하는 훈련을 합니다. 요구사항이 뭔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문장의 문제들을 달락달락달락 잘라서 분석해 보면서 그 상황들을 분석해 보고, 그 다음에 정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이미 문제를 통해서 알고 있는 정보는 뭔지, 또 내가 알고 싶은 정보는 뭔지, 그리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정보는 뭔지, 하여튼 그런 것들을 좀 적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설을 세우는 겁니다. 아, 나는 이 문제를 여기 있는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사용해서 이렇게 풀어보겠다 하고 아이가 쭉 서술형으로 여기다 쓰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거를 단계별로 이렇게 쭉쭉 1, 2, 3, 4 이러면서 계속 그것을 검증해 가면서 결국 답을 도출해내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문제에 적용되는 공식 같은 게 있다면 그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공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쭉 검증해 보는 그래서 그 공식이 이렇게 해서 나왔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아이가 서술형으로 써도 되고 여기다 1, 2, 3, 4 이렇게 순서대에 맞춰서 기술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새롭게 도출된 개념이라든지 알게 된 개념들을 여기다 그래프를 그린다, 그림을 그린다든지 글로 간단히 써보는 겁니다. 되게 높은 수준의 공부 방법인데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런 식으로 공부 수학에 대해서 한 문제 한 문제를 정확하게 꼭꼭 찍고 넘어가는 훈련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한다면 고등 수학이 되게 쉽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로도 저희가 이제 영어로 홈스쿨 과정을 진행했기 때문에 전과목을 진행했는데 거기에 또 Mathematics 영어로 SOT 교재로, SOT는 School of Tomorrow의 약자인데 이 교재의 영어 과정을 또 진행을 했죠. 계속 초등 과정을.
그리고 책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선생님도 놀란 초등 수학 뒤집기 시리즈 동아 사이언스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자원과 모험 출판사에서 나온 요보다 조금 더 어려운 책 천재들이 만든 수학 퍼즐 시리즈 40권, 또 자원 모험 출판사에서 나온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 시리즈 88권. 이건 다 읽지는 못했는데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를 배운다 그러면 인수분해에 대한 책을 여기서 이제 찾아서 읽는 거죠. 방정식을 배운다 그러면 방정식을 배우고. 그래서 수학을 이 2차 방정식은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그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써먹는 건지, 이런 거에 초점을 두고 이 수학 독서를 한 다음에 독후감을 좀 쓰게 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수능 수학에 도전하기 위해, 그러니까 수능 수학을 좀 설명해 드리면, 다 아시겠지만 수학은 2교시 때 100분간 시험을 봅니다. 문항수는 30문항이고 객관식이 21문항, 단답형 주관식이 39문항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68점, 32점 배점으로 되어 있고, 2점, 3점, 4점 문제들이 이렇게 난이도에 따라 있는데요. 2점 문제 객관식이 3문항 나왔고, 3점 문제는 객관식이 10문항, 단답형 주관식으로 4문항, 그리고 4점 문제는 객관식이 8문항, 단답형 주관식이 5문항. 그래서 4점 문제가 이렇게 거의 50점 50점을 차지합니다. 어려운 문제들이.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제일 주관식 단답형 문제 30번 문제가 보통 킬러 문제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되게 어렵죠. 시간을 많이 써야지. 그 문제를 맞추는 학생들의 평균 퍼센테이지는 한 2%, 3% 요 정도만, 그러니까 거의 거의 1등급 아이들만 맞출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근데 앞에서 문제를 다 풀고 이 마지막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앞에서 이 문제들을 아주 빨리빨리 빨리 풀어야지 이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수능 수학에 도전하게 된 이유는 코로나19 상황이 또 영향을 미쳤는데요. 아이가 그냥 학원에 고등학교 고등과정은 제가 중등까지는 수학을 진행했지만 고등수학은 제가 아무래도 무리가 될 것 같아서 학원을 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학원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 접촉 사회가 되면서 아무래도 학원에 가는 게 많은 위험을 안고 있죠. 그래서 이걸 또 홈스쿨로 또 진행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등 수학 문제풀이에서 그 킬러 문제, 준킬러 문제라고 말하는 고난이도의 문제가 도대체 어느 정도 어려운 문제인가 이런 게 좀 궁금해서 그런 것도 좀 풀어보고 싶고, 그 다음에 고등수학의 그에다가 제가 아까 말한 그 인지수학 방법을 적용해서 한번 정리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수능 수학에 도전을 해보면서 만약에 그 홈스쿨러가 이제 대학을 가는 방법은 수시보다는 정시로 대학을 가는 방법들이 조금 더 많이 열려 있는 방법이고, 수시는 아무래도 학생 생활 기록부가 없으니까 좀 어려운 길이고, 보통 홈스쿨 하는 학생들이 정시를 통해서 대학을 많이 지원을 하는데, 정시에서 제일 넘기 어려운 산이 바로 이 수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수학을 한번 도전해 보면서 홈스쿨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미리미리 수학 공부를 준비해서 수능 수학을 좀 더 쉽게 접근하고 성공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연령별로 단계를 세워보고 홈스쿨 커리큘럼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또 수능 수학에 도전하게 되었고요. 또 수학을 만드신 수학의 주인 되신 하나님 이런 것들을 고등 수학 공부 과정에서 만나길 원했고, 그다음에 또 수학 공부를 하면서 치매에도 예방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이렇게 즐기는 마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수학 공부 방법, 이제 제가 이제 수학 수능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면서 했을 때 수학 수능 공부법 하고 유튜브에 한번 쳐봤더니 엄청 많이 잘 올라와 있더라고요. 뭐 6등급에서 1등급 되는 법, 뭐 몇 개월 만에 뭐 1등급 수학 방법 받는, 점수 받는 법, 뭐 이런 식으로 또 하여튼 서울대에서 의대 수학공부법, 뭐 서울대 수학공부법 이런 여러 가지 많은데, 제가 서울대 소자쌤, 소린티비 이런 이 두 분의 내용이 참 저에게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여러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제가 종합적으로 얻은 결론은 수학 공부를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확실한 개념을 이해하고 가야 되겠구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개념 노트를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한데, 우선 공부를 한 다음에 자기 전에 생각나는 거를 검정색 A4 용지에다가 검정색 펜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책을 보고 확인해 보는 거죠. 그 개념 부분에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미처 기억하지 못하고 적지 못한 부분은 색깔을 바꿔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적는 겁니다. 그래서 그 종이를 계속 개념마다 모아놓으면 나만의 개념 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 적은 걸로 그렇게 확 버리거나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잘 모아두면서 자꾸 반복해서 보라는 거예요. 근데 볼 때마다 그냥 눈으로만 보지 말고 마치 누가 앞에 있는 것처럼 계속 설명을 해주면서 이야기로 그것을 또렷또렷하게 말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 그게 분명히 자기 게 되기 때문에 표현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권화 노트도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단권화 노트는 뭐냐면 개념 노트 비슷한 건데 개념만 적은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직접 자기가 문제를 풀면서 어려운 문제들이죠. 4점짜리 어려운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보면서 얻게 된 노하우, 자기만의 문제풀이 팁, 아니면은 유형별 문제를 풀면서 그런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풀어라, 막 이런 약간 문제풀이 노하우 이런 것들도 막 이렇게 막 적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이렇게 써가면서. 그래서 수능 수학은 이거 한 권만 훑어보면 만점 맞을 수 있어, 막 이럴 정도로 그걸 단권화 노트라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막 열심히 정성 들여서 만들어 놓고 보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어딜 가나 이걸 갖고 다니면서 계속 읽어보라는 거죠. 계속. 그런데 이거를 누구나 만들 걸 추천하진 않았고, 수능 보기 전까지 공부가 좀 덜 된 학생들은 이 단권화 노트 만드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만들지 말고 차라리 기출문제를 더, 그 시간에 기출문제를 더 푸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수능 보기까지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자기가 이 개념 정리도 다 끝났고 어느 정도 문제풀이도 다 끝났고 기출문제도 다 풀었다 하는 사람들은 이 단권화 노트를 만들면서 수학 전체를 한번 다시 정리해 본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개념을 확실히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다음에는 매일매일 꾸준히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루는 풀고 하루는 왕창하고 그 다음날 안 하고 이러지 말고, 그러면 이제 이 수학 머리가 개발되는데 훨씬 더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한데 적어도 30문제, 적어도 30문제 이상 풀어라. 그러면 된다. 근데 쉬운 문제만 풀지 말고 어려운 문제도 같이, 4점짜리 문제 포함해서 풀어라. 문제집에 이미 쉬운 문제, 어려운 문제, 난이도가 많이 그 문제에 포함돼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면서 이렇게 섞어가지고 풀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 풀 때 꼭 중요한 거는 문제집에다가 이렇게 문제를 풀지 말라고 한다는 거죠. 따로 문제풀이 연습장을 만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쳐 있는 것도 좋은데, 그냥 백지로 돼 있는 연습장을 가로로 해서 반을 이렇게 줄을 그어가지고 2등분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쓰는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다가 날짜, 공부하는 날짜도 적고, 그다음에 해당 쪽수, 문제집 쪽수도 적고, 문제집 번호도 적고, 이렇게 표시하면서 거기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적는 연습을 해야지 문제를 풀면서 실수도 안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장점은 뭐냐면 제가 먼저 풀었던 문제를 나중에 또 복습할 때, 아, 그전에 내가 이 문제 틀렸네. 그전에 내가 이 문제는 어떻게 풀었길래 틀렸지? 하고 다시 돌아가서 자기가 풀었던 연습장을 다시 돌아가서 그 문제를 자기가 어떻게 풀었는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계속 틀리는 데서 또 틀리고 똑같은 방법, 똑같은 연산을 자꾸 틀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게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크해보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집에는 절대 문제를 푼 흔적을 남기지 말아요. 답도 이렇게 거기다 표시하지도 말고, 그 대신 문제집에다가 맞은 것만 이렇게 점수만 매기라는 거예요. 동그라미, 그다음에 틀리면 V표, 그다음에 내가 그 개념조차 몰라서 못 푼 문제는 별표, 문제 번호에다가. 그래서 문제집을 보고 이해를 했으면 이 V표에다가 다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다시 동그라미로 만들어주고, 아, 문제 정답을 봤는데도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서 별표로 이걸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집을 계속 바꿔가면서 여러 개를 푸는 것도 중요한데, 한 문제집을 두 번 이상 이렇게 풀면서 그 문제집에서 내가 못 푸는 문제는 하나도 없게 만드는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풀 때 만약에 또 못 풀겠다. 그러면 별표 위에다 또 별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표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수능 전에는 이 문제집을 쭉 볼 때 이렇게 별표 두 개, 세 개 붙어 있는 그 문제만 막 이렇게 보면은 자기가 아, 내가 이 문제를 못 풀었었지 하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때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문제집에 이렇게 틀린 거, 맞은 건 동그라미 치고 틀린 건 X, V표 했다가 이게 다시 정답지 보고 이해했으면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모르겠으면 이걸 다시 별표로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풀 때 별표된 문제들만 푸는 거죠. 두 번째 풀 때는 별표된 문제만 풀었는데 두 번째 풀 때는 맞았어요. 그럼 세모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모르겠다 하면 별표 두 개를 하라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오답 노트로 다시 정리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오답 노트를 꼭 활용하라고 하는데, 오답 노트는 주의할 점은 뭐냐면 너무 깨끗이 적으려고 거기다 시간을 너무 많이 쓰지 말라는 거예요. 기출문제 푼다. 수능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꼭 기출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많은 기출문제를 풀어보아야 하는 게 아주 좋은데, 왜냐하면 기출문제는 그만큼 오류가 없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제 출제위원들이 제일 많이 참고하는 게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처음부터 그대로 다 적지 말고 좀 압축해서 적어도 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쭉 문제를 풀 때 오답 노트를 정리할 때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나 분석을 하라는 거예요. 옆에다 막 이렇게. 그 다음에 적으라는, 그 왜 내가 이 문제를 틀렸다, 내가 뭘 모르고 있었다. 그 다음에 여기 문제에서의 해당 조건, 이런 것들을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었다. 혹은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았어야 될 개념이 이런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몰랐다 하면서 그 개념을 다시 한번 적어 놓는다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내가 똑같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 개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빨리 꼭 잘 풀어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자기가 적어보는 게 오답 노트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매일매일 이제 수학 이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올릴 거냐면 실생활 속에서의 수학에서 정말 그런 것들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책이나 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항상 먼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간단하게 좀 적어보고, 그 다음 제가 수학 공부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그날 했는지. 그래서 수학 공부에는 개념서가 있는데 정석책은 옛날에도 정석책이었는데 제가 수학 공부를 할 때도 정석이었었는데 지금도 정석입니다. 정석책을 최고로 꼽는 거예요. 개념서 중에. 그래서 근데 좀 어렵고 이 써있는 그 풀이 뭐라 그럴까요? 그런 써있는 모습이 옛날 책같이 느껴진다면 조금 더 크게 칼라도 좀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해서 쓴 이 개념 원리를 이용해도 좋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쉽게 개념을 하고 싶다면 풍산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형별 문제는 개념 원리에서 나온 RPM이라든지 센, 이 수학책, 이 둘 중에 하나만 풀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난이도 문제, 뭐 일품, 블랙레벨, 절대 등급 이런 책들도 또 도전해 본다는 거, 그리고 기출문제도 풀어보고, 그래서 제가 한 단원을 공부하면 거기에 개념을 잡는 문제를 풀고, 유형별 문제를 풀고, 고난이도 문제를 풀고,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단원 한 단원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유튜브나 이런 거를 해서 수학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 계속 소개해 보려고 하고요. 제가 본 것들, 그다음에 매일 문제를 풀면서 느꼈던 점, 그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수학책에 대한 책을 읽고 그걸 아까 말했던 그 관점으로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디에다 써먹을 수 있는지 이런 관점으로 책을 한번 계속 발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